저요. <laughs> 어제 심한 감기로 인해
어...
지금 굉장히 피곤에 쩔어 있는데 피곤? 어, 눈이 안 떠져. 제가 눈을 뜨자마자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뭐지?
아, 커피 마시기. <laughs>
<laughs> 네, 아침에 눈 뜨자마자 뭔가 커피를 마셔야 할 것 같은.
오늘 커피 좋아해요?
어.
아티 물도 갈아줘야 돼. 기다리세요. <laughs> 고양이 알러지가 되게 심해서 너무 심하면 정말 가수를 못할 수도 있다고, 가수를 못할 수도 있다고 <laughs> 얘기를 들었었는데
숙소 생활할 때 효린 언니가 이제 고양이를 키웠는데 처음엔 아무렇지도 않아 나중부터 약간 코가 답답하고 약간 이런 게 생긴 거예요. 알러지 검사를 했는데 집먼지 진드기랑 되게 특이해요. 고양이 알러지랑 염소털.
에?
에?
염소털?
염소털.
염소가
염소털? 이제 그래서 이제 고양이 알러지가 진짜 심해져서 가수 생활을 못할 수도 있다고.
어.
조금 조금씩 이제 약을 먹고 이제 공기청정기 달고 이제 막 좋은 청소기 쓰면서 음. 잘 살고 있어요.
그래도 어떡해요. 제가 키우기로 맘을 먹었는데 동물은 장난감이 아니잖아요. 식사를 해볼까요? 집에서는 웬만하면 좀 밥을 집밥을 해서 먹으려고 하는 스타일이긴 해요. 뭐 많은 분들이 제가 뭐 이렇게 항상 다이어트 식단을 하실 줄 아는데 음 절대 너무 잘 먹어요. 저는. 저는 너무 잘 먹어요. 너무 잘 먹어요.
저 맛있겠다, 명이나물.
진짜.
돈가스는 제가 튀겼어요.
명이나물.
시래국도 했고.
명이나물. 응? 끝. 깨끗하게 막았어요. 밥도 먹었고 배도 부르니까 슬슬 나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우선 씻어볼게요. 짠! 씻고 왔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는 트렌드 바이미 에디터라고요. 그냥 씻을 수 없죠.
치명적이다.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걸 준비했는데요. 딴! 에센스예요. 이게 겔 형태거든요. 이렇게. 오일도 아닌 것이 워터도 아닌 것이 이렇게 되게 겔 형태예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베니익사라는 식물성 추출물을 함유하고 있어서 또 수용성으로 되어 있대요. 수용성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젖은 모발에 흡수가 잘 될 수 있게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흡수가 잘 되면 머릿결도 좀 더 좋아질 수 있겠죠. 딱 이렇게 가리면 향수 같지 않아요? 약간? 생김새가?
예쁘게 생겼다. 향수처럼 생겼다.
이 에센스 자체에 향수 원료가 함유되어 있대요. 좀 더 은은하게 오랫동안 향을 내뿜을 수 있도록 아침에 바쁘실 때 향수를 못 뿌릴 것 같다. 뭔가 이렇게 막, 막 이렇게 막 뿌리고 막 이렇게 할 시간이 없으시면 이것만 발라도 이렇게 샥, 샥 할 때마다 뭔가 냄새 날 것 같은? 냄새? <laughs> 향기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지금 일단은 젖은 모발이잖아요. 중요한 건 말렸을 때 엉킴이 있는지 그리고 내 머리카락을 보호해주는지 한번 머리를 먼저 말려볼게요. 저도 사실 손상모기 때문에 말릴 때 좀 많이 걸리는 편이긴 하거든요. 지금 이렇게 말려도 걸리는 게 없어요. 일단 제가 지금 그냥 말렸는데 아까랑 볼륨 차이 보이세요?
어, 볼륨이 살아났네요.
이 에센스의 강점이 또 열보호에 굉장히 강하다고 해요. 좀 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죠? 에센스의 기능은 아무래도 좀 정전기 나는 거를 방지해줘야 되잖아요. 머리에 윤기가 흐르죠?
보여요, 보여요.
뭔가 이렇게 보이는 윤기뿐만이 아니라 향기까지 한 번에 두 가지를 다 잡을 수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요즘 같은 날씨에 딱인 것 같습니다. 살랑살랑 바람이 불 때 누군가가 내 옆을 지나가면서 샴푸 바꿨니? 약간 이렇게 물어볼 것 같은 그때 말한 거죠. 아니, 에센스야. <laughs> 아무튼 이렇게 머리가 끝났네요. 안녕!
최근 들어서 뷰티계의 반전 상품들이 진짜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만년필처럼 생겼는데 열어보면 립스틱이고 지압봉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세럼, 세럼이고 저번에
응.
아, 저때 눈.
응, 그런 거 알약 모양인데 또 바디워시인 제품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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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고 그렇더라고요.
제 셀캠 보면서 우리 트렌드 위드미도 최신 트렌드에 절대 네버 뒤지지 않는다라는 걸 느끼셨겠네요.
음, 음.
으긋?
네.
네?
네.
네.
향수 같다.
짜란. 옷이랑 또 탈랄랄라.
오, 잘 어울려.
아, 탈랄랄라.
모델 같아.
네, 여기. <laughs>
감사합니다. 향이 궁금해.
딱 잡았는데 향수 잡는 느낌이에요.
그쵸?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
약간 진열해놨을 때 예쁠 것 같은?
음.
약간 진짜
우와.
어?
바디, 뭔가, 뭔가 그런 헤어 에센스 향이랑은 좀 다르죠?
응. 뭐야 이거? 머리 진짜 부드러워졌어.
고급져.
어, 냄새 좋다.
그죠?
네.
이 에센스의 향이 유독 좋은 이유가 있어요. 무려 이백 년 전통의 프랑스 향료 회사가 사용하는 원료를 재료로 조제를 해가지고 좀 더 품격이 높은
음.
아.
음.
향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향수 회사에서 쓰는 향을 여기다 집어넣은 거예요, 그 원료를.
음.
오.
음.
이거 살짝 뒤에, 뒤, 뒷머리 발라봤거든요?
음.
진짜 부드러워. 깜짝 놀랐어요. 제 머리 아닌 줄 알았어요.
진짜? 그 정도?
진짜.
이거는 많이 발라도 떡지지 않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바른 거죠?
네, 저 지금 발랐어요.
오.
조금만 관리를 <laughs> 소홀히 해도 막 엄청 엉키고 푸석푸석해지고 막, 막 뽑히고 이러거든요. 근데 이걸 바르니까 엉켜있던 것도 조금 이렇게 풀리는 느낌이 나고 또 촉촉해가지고 뭔가 머릿결 자체도 되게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향도 좋고 머리 엉킴이 어- 없고 또 그렇게 막 이렇게 떡짐 현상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수시로 바르면서 머릿결 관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